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시월 이십일일 기자회견을 열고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을 규명할 특검을 제안하며 여권의 수용을 촉구했다. 이 대표는 이 자리에서
대통령과 여당에 공식 요청한다. 화천대유 대장동 개발과 관련된 특검을 반드시 수용하시길 바란다.
며
대통령과 여당이 떳떳하다면 특검을 거부할 이유가 없을 것.
이라고 주장했다. 그러나 국민의힘은 이 대표의 과거 발언을 되짚으면서 즉각 거부 의사를 밝혔다. 유상범 의원은 이십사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종합감사에서 이 대표가 과거
특검 수사를 하면서 시간을 끌자고요. 역시 많이 해봤던 적폐 세력들의 수법.
이라고 한 발언을 소개하며
대장동이란 동일한 사건에 대해 여당의 이재명 대표와 야당의 이재명 대표가 이렇게 바뀐다.
고나를 세웠다. 주호영 원내대표도 같은 날 엠비씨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해
민주당 집권 당시 검찰 수사가 지지부진하고 진행되지 않을 때 우리가 특검을 사십여 차례 제안했을 때는 사실상 특검을 거부하더니 이제 와서 검찰이 진영을 정비하고 제대로 수사를 하니까 특검하자고 이야기를 한다.
며
민주당의 절박한 사정은 알겠지만 특검을 도저히 수용할 수가 없다.
고했다. 이어
이재명 대표께서 특검을 하자는 사람이 범인이다. 특검 수사를 하면서 시간을 끄는 것이 적폐 세력의 수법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꼭 여기에 해당하는 케이스라고 보고 있다.
면서
검찰 수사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든지 검찰 수사의 문제가 크게 드러났을 때 특검 도입이 논의될 수 있는 것.
이라고 잘라 말했다.